좋아요.
네, 오늘 날씨가 좋아요. 그쵸?
네.
네, 좋아요. 네, 그 어떤 계절을 좋아하죠?
저는 봄이 좋아요.
아, 봄이 좋아요. 왜 봄이 좋아요?
아, 봄에 시원하고 꽃도 피우고 저기 추운 날씨 벗어나니까 좋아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면서가 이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공부를 했어요. 그쵸?
네.
네, 니까도 그렇고, 면서도 그렇고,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어, 어, 밖에, 밖에 나가니까 에, 친구가 없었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거는 직딩변 유테나우.
Ừ.
네, 밖에 나가니까 친구가 없었어요.
Khi tôi ra ngoài thì không có bạn tôi nữa, không thấy bạn tôi nữa.
음. 네, không có bạn, 그쵸. 그래서 밖에 나가니까 친구가 없었어요.
Ừ.
그러니까 어, 여기서 니까가 중요한데 이 니까는 키로 쓰였네요. 그쵸? 키, 그쵸?
네.
요- 우리가 주의해야 되고 어, 뭐 하는 때, 그쵸? 요거 바꾸면은 밖에 나갔을 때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쵸? 밖에 나갔을 때, 예, 나갔을 때 친구가 없었어요.
음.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밖에 나갔을 때, 밖에 나가니까 이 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토픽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À, 네.
이게 아, 밖에 나가니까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음.
나가니까 có thể thay đổi như thế nào 하면은 나갔을 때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밖에 나갔을 때 아, 친구가 없었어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어, 내가 친구에게 내가 친구에게 공부하라니까 예?
네.
친구는 나를 때렸어요. 이런 말을 했어요. 네, 내가 친구에게 공부하라니까 친구는 나를 때렸어요. 이거 직등변 유테나. 네.
À, khi tôi bảo bạn tôi học thì bạn ấy đánh tôi. Thì bạn đã đánh tôi.
아, 아니죠. 여기서는 여기서는 키로 쓰이면 안 되고 여기서 nhưng으로 쓰이죠. nhưng. 그쵸?
À, nhưng
그래서 네, tôi nói với bạn là học đi nhưng 그쵸? Nhưng 어, bạn 어, đã đánh 어, với tôi 이렇게 되는 거죠.
nhưng ừ, bạn
그래서 내가 그 친구에게 공부하라니까 이 니까는 여기서는 뭐예요? 어, 요거는 nhưng으로 쓰였는데, 그쵸? 이걸 바꾸면은 내가 친구에게 공부 어, 하라는데, 그쵸? 공부하라고 하는데, 예, 공부하라고 하는데, 공부하라고 하는데, 친구는 나를 때렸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nhưng mà로 쓰였다라는 거예요. Nhưng, 그쵸? 내가 친구에게 공부하라니까 친구는 나를 때렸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니까가 우리가 어, 한국 베트남의 에, 베트남의 경제가 경제가 발전하니까, 그쵸? 어, 베트남의 경제가 발전하니까, 어, 베트남 어, 문화도 어, 발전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은 베트남의 경제가 발전하니까 베트남의 문화도 발전하고 있어요 할 때는 vì nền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vì kinh tế Việt Nam phát triển nên văn hóa Việt Nam cũng phát triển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베트남의 경제가 발전하니까 베트남 문화도 발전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니까가 vì 또는 khi 또는 nhưng으로 쓰이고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자, 하나만 해볼게요. 다시. 자, 내가 그, 어, 아저씨한테, 예, 그 아저씨한테, 어, 고향이 어디, 어, 고향이 어디냐니까, 그쵸? 어디냐니까 그 아저씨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chữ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내가 그 아저씨한테 고향이 어디냐고 하니까 어, khi tôi hỏi ông ấy quê ở đâu thì ông ấy không trả lời.
네. 네. 여기서 이제 내가 그 아저 고향이 어디냐니까 하니까 tôi hỏi, 그쵸? Tôi hỏi chú, 그쵸? Tôi hỏi, 에, 뭐, anh, 그쵸? Tôi hỏi, 에, với anh là, 어? Quê hương ở đâu 이렇게 물어본 거죠. 고향이 어디냐니까, 냐니까는 뭐예요? 냐니까는, 에, 냐니까는 hỏi, hỏi nhưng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그 아저씨한테 고향이 어디냐니까 그 아저씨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쵸? Chú ấy không trả lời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냐니까 하면은 hỏi nhưng이 되는 거예요. Hỏi nhưng. 그쵸? 자, 라니까는, 라니까는 뭐뭐 하라 하고 내가, 어, 명령 한 거죠. 그쵸? 그래서 명령을 하는 거예요. 명령. 그래서 에, 맹, 에, mệnh lệnh을 하는 거예요. 명령. 에, 명령을 했는데 라니까. 근데 자니까는 뭐예요? 자니까는 우리가 chúng ta hãy가 되는 거죠. Chúng ta hãy nhưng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어, 내가 그 친구에게 운동하자니까 그 친구는 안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Chữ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À, Tôi nói bạn tôi cùng nhau, chúng ta cùng nhau tập thể dục, nhưng anh ấy 안 하다고 했어요.
음.
Anh ấy nói là không. Anh ấy đã nói là không.
네. 그쵸. 네. 그래서 내가 그 친구에게 운동하자니까 tôi nói với bạn ấy là 어, tập thể dục nhé 그런 거죠. Tập thể dục nhé. Nhưng mà 그쵸? Bạn ấy nói là không muốn, 네, không, 네, không muốn 이렇게 되는 거죠.
Ừ. Ừ.
그래서 자니까 여기서 이제 한국어에서 어려운 게 이러한 그 문법이에요. 자니까, 자니까는 함께 뭐 하자. 그런데 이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가 되죠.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어, 어, tôi 어, nói 어, với anh ấy là, 그쵸? Anh ấy là 어, ngày mai, ngày mai đi đâu? Nhưng 에, anh ấy 에, nói là không muốn nói 이렇게 했어요. 자, 이거 직딩한 như thế nào?
Tôi nói với anh ấy là ngày mai đi đâu. 내가 그 친구에게 내일 어디 가, 가자니까 음, 그 친구는
네, 네, 음.
답하지 않았, 답 안 했어요.
예, 말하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답변 안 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anh ấi는 그냥 그가 좋아요. 그, 그.
음.
예, cô ấi는 예, 그녀가 좋고, bạn은 예, 친구가 좋아요.
아, 그, anh ấy.
그래서 내가 그에게 내일, 그쵸?
음.
내가 그에게 내일 어디 가냐니까, 내일 어디 가냐니까, 그는 에, 말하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그쵸? 에, 그럼 말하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 자니까, 에, 냐니까, 그리고 어, 우리가 자니까, 냐니까, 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겠어요. 그쵸?
음.
네, 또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내가, 에, <clears throat> 내가 어, 그에게 일찍 자라니까 에, 그는 어, 게임을 어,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건 직등변이 되나?
내가 그에게 일찍 자라고 그는
네, 일찍 자라니까 그는 게임을 한다고 했어요. 네.
내가, tôi nói anh ấy hãy đi ngủ sớm.
음.
음, nhưng anh ấy lại đã chơi game.
네, anh ấy à, nói là 그쵸? Anh ấy nói là chơi game 이렇게 얘기했어요.
Ừ. Anh ấy là chơi game.
그쵸? 내가 그에게 일찍 자라니까 tôi nói với anh ấy là ngủ sớm đi. 어, 근데 nhưng mà anh ấy 에, nói là, 어, chơi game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게임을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그쵸? 네, 그래서 한국어를 통역을 할 때 우리가 어, 중요한 게 이런 ngữ pháp, 네, 문법을 어떻게 우리가 번역해야 하느냐. 그래서 한국어 문법이 한 문법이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모든 pháp, 어, có thể có nhiều ý nghĩa. 그쵸? 그래서 그것을 주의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네.
Phải chú ý. 자, 그리고 또 우리가 면서를 공부했어요. 그래서 면서가 굉장히 다양했죠. 그쵸?
네.
네, 그래서 그는 그는 의사면서 어, 아니라고 해요. 이렇게 하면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그는 의사,
Anh ấy là bác sĩ nhưng mà anh ấy nói là không phải.
네, anh ấy là bác sĩ, 그쵸? Anh ấy là bác sĩ nhưng mà nói là không phải 이렇게 돼요.
네.
그쵸? 그래서 이 면서가 면서가 nhưng mà로 쓰였다라는 거죠.
네.
Nhưng mà, 그쵸? Nhưng mà 굉장히 많이 쓰여요, 이거.
네.
그래서 어, 그는 어, 일을 하면서 어, 놀고 있다고 해요. 놀고 있다고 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그는 일을 하면서 놀다고.
네, 그는 일을 하면서 놀고 있다고 해요.
아,
네.
anh ấy anh ấy là nhưng mà anh ấy anh ấy đang làm việc nhưng mà
네, anh ấy làm việc nhưng mà nói là đang chơi. 네, 그쵸.
đang chơi.
đang chơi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는 일을 하면서 놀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어 문법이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그쵸? 또, 자, nghe nói, 그쵸?
네.
자, nghe nói, ngày mai, 어? có mưa phải không? 이거 어떻게 할까요? Dịch tiếng Hàn như thế nào?
네, 내일 비가 온다면서요.
네, 내일 비가 온다면서요.
온다고 했다면서요.
그쵸? 네, 내일 비가 온다면서요. 이렇게 에, 말할 수가 있겠네요. 내일 비가 온다면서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자, 우리가 한국어 문법에서 이 고는 뭐예요?
네. 꼭 같이 và là và
네, và, 그쵸? Và로 많이 쓰여요. 그쵸? Và. 근데 이것이 주로도 쓰인다라는 거예요. 주, 주 또는 어, bất cứ lúc nào, 어, bất cứ lúc nào. 네, 이렇게 쓰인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언제, 에, 언제 방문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언제 방문할까요? 그러면 khi nào sẽ thăm 이렇게 물어봤어요.
Khi sẽ đến thăm.
네, 그래서 언제, 언제 방문할까요?
Ừ.
그랬더니 언제고 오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언제고 오세요? 이렇게 하면은 어, bất cứ lúc nào hãy đến nhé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이 고가 에, 고가, 어, bất cứ lúc nào라는, 어, 의미로 쓰였다라는 거예요.
네.
bất cứ lúc nào, 그쵸? 언제고 오세요, 언제고 오세요, 언제고 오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네, 그래서, 어, 뭐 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 아무 사람이나 아무 사람이나 만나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Đừng gặp, 그쵸? 어, 아무 사람이나 만나지 마세요.
네.
Đừng gặp, 어, người, 에, người, nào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랬더니, 어, 저는 누구고 누구고 만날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누구고가 나왔죠, 그쵸? 그러면은 네, tôi, tôi, dù, dù là ai, 그쵸?
네.
에, cùng, 어, sẽ gặp 이렇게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쵸?
tôi
그래서 tôi, 어, dù là ai cũng sẽ gặp 이렇게 얘기해서 주가 되는 거예요.
음.
여기 주가, 그쵸? 네. 그래서 이거는 누구일지라도, 누구일지라도 만날 거예요. 이런 의미랑 같은 거예요. 그쵸? 누구일지라도, 네, 누구일지라도 만날 거예요.
누구인지라도. 네.
그래서 우리가 이 한국어 문법에서 이 고가, 고가 바로도 쓰일 수 있지만 이렇게 주로도 쓰인다라는 거예요. 주, 그쵸? 또는 융으로도 쓰이죠.
네.
융. 그래서 융으로 쓰여서, 어, 형은, 형은 말을 잘하는데 동생은, 예? 동생은 말을 못해요. 네, 형은 말을 잘하는데 동생은 말을 잘 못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형은 말을 잘하는데 에, anh trai nói giỏi, 그쵸? Nhưng mà em trai nói không tốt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네. nói 네.
Nói không tốt, 그러니까 형은 말을 잘하는데 동생은 말을 잘 못해요. 이렇게 말할 때 보면은 에, 형은, 형은 말을 잘하고 동생은 말을 잘 못해요.
음.
이렇게 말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가 nhưng mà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거예요.
네.
다양하게. 그래서, 어, 고는 우리가, 어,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고가 주로도 쓰이게 되는데 뭐뭐 일지라도, 질지라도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언제일지라도, 네, 언제일지라도, 어, 저는 그를 만나러 갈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À, bất kỳ lúc nào tôi cũng sẽ đi gặp anh ấy.
네, 네, 맞아요. 그래요. 그래서 네, 이게 bất cứ lúc nào, 그쵸? 그래서 언제일지라도, 언제일지라도 이런, 이런 의미로 쓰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또, 어, 그 일을 위해서라면, 네, 어디고, 어디고 가겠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 일을 위해서라면 어디고 가겠어요? 어디고 가겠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거 직딩 như thế nào?
그 일을 위해서라면
네.
그 일, vì việc đó, nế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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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ì việc đó, ở đâu tôi cũng sẽ đi.
아, việc đó. 네. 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라면 nếu để, 그쵸? Nếu để 뭐뭐 위해서는 이제 어, vì, vi로 보는 게 낫겠네요. 그쵸? 그래서 nếu vì 어, việc đó 어, nên 에, tôi 어디고 가겠어요? Dù là, dù ở đâu, 어, 어, sẽ 어, cũng đi.
Nhưng mà ở tôi sẽ tôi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고 가겠어요? 어디일지라도, 그쵸? 어디 어디일지라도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 고를 어, va가 아니라 여기서는 주로 쓰였다, 주.
음, 네.
그쵸?
네.
이렇게 이해하면은 어, 쉽게 에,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 문법에서 이런 의미가 굉장히 다양하게 쓰인다라는 거죠. 그쵸? 자, 어, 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한국의 경제는 에, 발전했지만 아, 한국 사람들은 어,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어, 힘든 것 아, 같아요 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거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Kinh tế Hàn Quốc phát triển nhưng mà người Hàn Quốc vẫn rất là bận rộn. Có lẽ
그쵸? 네, 그래서 한국의 경제는 발전했지만 kinh tế Hàn Quốc đã phát triển nhưng mà 한국 사람들은 nhưng người 한국, 그쵸?
họ vất vả.
너무 바빠서 vì 어, rất là bận nên 힘든 것 같아요. Hình như 어, khó, khó khăn, 네, mệt mỏi, 네, mệt mỏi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khó khăn. Ừ.
그래서 여기서는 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이 되겠어요. 그쵸? 네. 자, 우리가 아서는 뭐예요? 아서.
아서 이 아서는 저 정확하는 거는 구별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네, 뭐뭐,
네.
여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배가, 그쵸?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요. 이렇게 말하면 이거는 V죠, V, 그쵸?
이유. 네.
vì nên. 그래서 vì đau bụng nên đi bệnh viện 이렇게 되잖아요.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요. 그런데, 예? 병원에 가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Đến bệnh viện để điều để nhận điều trị.
네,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여기서 아서는 rồi가 되는 거예요. 그쵸? Đi bệnh viện rồi 치료를 받아요.
네.
Nhận, nhận được điều trị. 그쵸? 그 치료를 받아요. Nhận điều trị 해서 치료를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에 가서 시장에 가서 옷을 사요 라고 할 때는 đi chợ rồi mua áo.
Đi chợ rồi mua áo.
그쵸? 그렇죠. 이렇게 되죠. 근데 어, 시장에 가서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Đến chợ đến chợ thì tâm trí à, vì đến
여기서 V가 되는 거예요. V, V. 그래서 V, đi chợ rồi nên tâm trạng tốt 이렇게 되죠.
đến tâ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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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쵸? 네. 그러니까 에, 아서는 이 아서는 V 또는 rồi로 쓰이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그쵸? 네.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어, 친구를, 에, 친구를 찾아서, 어, 서울에, 에, 왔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친구를 찾아서 서울에 왔어요.
친구 đến
서울에, 네.
vì tìm vì thăm bạn nên tôi đã đến Seoul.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để로 쓰였어요. 그래서 네, 서울에 왔어요.
Để
예? Tôi đã đến Seoul để tìm bạn. 그쵸? Để, để tìm bạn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친구를 찾기 위해서가 되는 거예요. 친구를 찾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뭐예요? 위해서는 để가 되죠. 그쵸? 네.
네.
예, 이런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서는 세 가지로 쓰였어요. 그쵸? Vì, 네, vì nên, 그쵸? 그 다음에 rồi, rồi로 쓰였고, 그 다음에 여기서 để로 쓰였다라는 거예요. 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뭐 하기 위해서, 그쵸? 어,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에, 일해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Ừ. Để kiếm tiền tôi đã cố gắng làm để kiếm tiền 열심히 cố gắng làm việc.
예, 열심히, 예, 열심히 일해요. 열심히. 열심히 일해요. 열심히 일해요. 이렇게 돼요. 그쵸?
네.
그러니까 네, 그래서 làm việc chăm chỉ để kiếm tiền 이렇게 되죠.
Để kiếm tiền, làm việc chăm chỉ để kiếm tiền.
그쵸? 네, 네, làm việc chăm chỉ để kiếm tiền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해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쵸? 자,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어, 일찍 일어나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일찍 일어나서 가족의 vì hạnh, vì hạnh phúc của gia đình nên đã dậy sớm.
네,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네. 네, 일찍 일어나요. 네, dậy sớm, 그쵸? 에, dậy sớm, dậy sớm vì, 여기서 vi가 되네요.
네.
Vì hạnh phúc của gia đình, 그쵸? Hạnh phúc của 어, gia đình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쵸? 그래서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일찍 일어나요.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일찍 일어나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 문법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는데 아시죠? 는데, 는데, 니은데, 은데 이렇게 쓰죠.
네.
인데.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Anh ấy là, 에, anh ấy là, 어, bác sĩ, 에, nhưng, 에, điều trị không tốt 그랬어요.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Dịch tiếng Anh như thế nào? Anh ấy là bác sĩ nhưng điều trị.
의사인데 치료를 잘 못해요.
네. 네, 그는 의사인데 이렇게 되죠. 의사인데 치료를 잘 못해요.
네. 의사인데
그쵸? 또, 자, núi đó cao nhưng, 어, núi, 에, núi này, núi này thấp 그랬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À, núi đó cao nhưng núi này thấp.
Núi này thấp. 네.
그 산, 그 산은 높은데 이 산은 낮다.
네. 그쵸. 그 산은, 그 산은 높은데 이렇게 되는 거죠. 높은데 이 산은 낮아요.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이거 볼까요? Món ăn, 네. Món ăn này cay nhưng, 어, món ăn kia, 어, kia nhạt 그랬어요. 자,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Dịch tiếng Anh như thế nào?
아, 영어로요?
아, 이거, 아, dịch tiếng Hàn. 네.
네네. Món ăn này ngon nhưng món kia nhạt, nhạt,
Món ăn này, món ăn này cay, cay, nhạt.
이 cay nhạt.
음,
À, 네. 이 음식은 맵고 맵, 맵, 맵는데 저 음식은
네. 싱겁다.
싱겁다. 네.
네. 그러면은 món ăn này cay 그러니까 맵다잖아요. 맵다. 그쵸? 그 맵다인데 비읍 받침이 있네요.
네.
비읍 받침은 운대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 음식은 매운데, 예, 이 음식은 매운데 저 음식은 싱거워요.
네. 맵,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싱거워요.
싱거워요. 그쵸? 비읍 받침이 있으면, 비읍 받침이 있으면, 에, 우리가 운대가 돼요. 운대. 알았죠?
네, 네,
비읍이 우로 바뀌어가지고 운대가 되는 거예요. 운대. 그쵸? 그럼 이거 해볼까요?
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món ăn, 에, món ăn này, 그쵸? 어, món ăn này nhạt, 네, nhưng, 어, món ăn kia, 네, kia ngọt 그랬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 음식은
네.
싱거운데
그쵸. 싱거운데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저 음식은
저 음식은 달아요.
네, 달아요. 이렇게 됩니다. 알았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한국어 문법이, 어, 여러 의미 가질 수 있다. 모르는 파, 꺼, 태꺼, 뉴, 잉, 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알았죠? 네, 이렇게 해야지 통역을 잘할 수가 있어요.
네.
한번 복습하세요. Hãy học lại nhé. 알았죠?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